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감성 여행 플래너 정아니입니다. 오늘은 삼청동에서 일 박 이 일로 느낌 충전하는 완벽한 코스 알려드립니다. 식사, 볼거리, 놀거리, 그리고 편안한 숙박까지 전부 준비했어요. 걷기 좋고 사진도 찰떡인 동네 출발할게요. 도착하자마자 점심은 미쉐린 가이드에 오른 삼청동 수제비나 근처 전통 한식집으로 시작하세요. 푸근한 국물과 손으로 뜯은 수제비는 걷기 전 기운 충전용으로 최고입니다. 관광지 근처라 지역 분위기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식사 후엔 삼청동 길을 천천히 걸으며 갤러리와 소품샵을 둘러보세요. 가을엔 은행나무 터널, 봄엔 벚꽃으로도 유명한 길이라 사진 스팟이 많습니다. 중간에 블루 버터 삼청 한옥에서 차 한 잔. 한옥과 모던 디자인이 어우러진 공간에서 휴식하면서 골목 풍경을 내려다보면 여유가 살아납니다. 저녁은 북촌 경복궁 쪽으로 걸어가 전통 분위기 식당에서 한 끼. 해질녘 한복 빌려 걷거나 골목 야경을 배경으로 소품샷을 남기면 로맨틱한 장면이 나옵니다. 갤러리들이 야간 오픈하는 삼청나잇 같은 이벤트가 열리면 특별한 야간 산책 코스가 됩니다. 숙박은 한옥을 개조한 부티크 한옥 스테이 또는 근처 소형 호텔을 추천합니다. 전통 건축의 정취를 느끼며 조용히 쉬기 좋아요. 아침에 창문 열면 고즈넉한 골목 풍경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아 다음날 이동도 편리합니다. 다음날 아침은 근처 공원이나 정독도서관 산책으로 시작하세요. 이후 국립현대미술관이나 소형 갤러리 투어로 예술 감성 up. 동은 작은 갤러리와 박물관이 몰려있어 빠른 코스 이동만으로도 만족도가 큽니다. 마지막 점심은 경복궁역 근처의 토속촌 삼계탕 같은 전통 맛집으로 따뜻하게 마무리. 대중교통 접근도 좋고 힘든 걸음, 지친 몸을 달래주기 좋아요. 출발 전엔 기념품 가게에서 소품 하나 챙기세요. 삼청동만의 감성이 담긴 아이템이 많습니다. 짧지만 알찬 일 박 이 일 삼청동에서 느낌 충전된 하루 되셨기를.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코스도 곧 알려드릴게요. 삼청동은 전통 한옥과 현대 갤러리, 카페가 자연스럽게 섞인 산책형 동네라 이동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습니다.